은혜 아침에 오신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사십육 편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은 고라 자손의 시가 계속되죠. 여기서 보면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라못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는데요. 알라못에 맞춘 노래, 알라못은 높은 음이나 여성 합창단을 의미할 때 사용하는 용어이죠. 또 이 알라못 말고 스미닛에 맞춘 노래라고 하는 시편도 있습니다. 그 스미닛은 저음인 남성 합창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오늘 알라못은 고음과 여성 합창단을 의미할 때 사용되는 용어죠. 시편 사십육 편은 개인의 시가 아니고요. 어, 민족에 대한 시죠. 그래서 우리라는 용어가 등장하고 있고요. 일 차적으로는 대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인데요. 사실상 시편은 예언적인 의미가 많이 담겨 있죠. 이 세상 마지막 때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과 성도들의 영광스러운 승리를 예언적으로 노래한 것이죠. 그래서 천지와 열방이 대격변을 겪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피난처이신 하나님의 품속에서 안전하다는 것을 노래하는 그런 웅장한 찬송시인데요. 그래서 이 시는 종교개혁 당시에 루터가 아주 애송하던 그런 찬송시라고 합니다. 루터가 정말 어려운 그런 위기의 때마다 항상 이 시편을 암송하면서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는 찬송을 쓴 그런 배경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내용적으로 보면 일 절부터 삼 절은 천지가 요동쳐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그런 찬송이고, 사 절부터 칠 절은 천하 만국이 소란하고 흔들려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는 그런 찬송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 절부터 십 절은 하나님께서 천하 만국 중에서 높임을 받으실 것이고 전쟁 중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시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피난처 되시고 힘이 되시고 큰 도움이 되신 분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일 절부터 삼 절을 쉬운 말 성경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피난처시요 우리의 힘이시니 어려운 고비 때마다 우리에게 항상 도움을 베푸시도다. 그러므로 땅이 심하게 흔들린다 해도 산들이 바다 한가운데 빠져 들어간다 해도 우리에게는 아무 두려움이 없도다. 바다에 거센 폭풍이 몰아쳐 사나운 물결이 일어난다 해도 그 물결이 흘러넘쳐 산을 무너뜨린다 해도 진실로 우리에게는 아무 두려움이 없도다. 셀라. 이 위험하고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우리의 피난처가 과연 누구이신지를 고백하고 있는 노래이죠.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여러 부자들의 그런 행동들을 보면 참으로 말세가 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은 이 지구가 멸망할 것을 대비해 가지고 어떤 폭탄에도 견딜 수 있는 지하 벙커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양식과 물과 이런 것들을 저장해 놓는다고 하기도 하고요. 또 우주를 개발해서 지금 화성 탐사, 뭐 화성에 여행을 간다 이런 부분들을 많이 거론하고 있고, 또 우주에 인간이 머물 수 있는 곳이 없는지 부지런히 찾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뉴스를 통해서 종종 보게 되죠. 그리고 우주 여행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미래 식량에 대한 이런 준비들을 보고 있는데요. 그 어떤 것을 개발해서 만들어낸다고 해도 사실상 절대로 안전한 피난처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거죠. 이 황망한 세상에서 정말 우리의 힘이고 우리의 도움이 되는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바다에 거센 폭풍이 몰아쳐 사나운 물결이 일어난다 해도, 그 물결이 흘러넘쳐 산들을 무너뜨린다 해도 진실로 우리에게는 아무 두려움이 없도다. 셀라. 도처에 지진과 쓰나미 같은 그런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또 극심한 가뭄과 극심한 홍수가 일어나는 이 시대입니다. 참 그래서 아무리 보아도 이런 천재지변을 막을 길이 없는 그런 상황이고 암담한 가운데 있는 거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전쟁과 사악한 범죄가 날로 극성을 부리고 기근과 경제 파탄은 정말 심각한 지경에 이르고 코로나 같은 그런 역병은 이 지구를 순식간에 아주 휩쓸어버려서 엄청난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이 지구는 마치 비틀거리고 흔들리는 그 기초가 무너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현재이죠. 그 중에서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의 피난처 되시고 힘이 되시고 우리의 큰 도움이 되신다는 고백은 너무나 귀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언제 우리를 도우신다고 하고 있습니까? 오 절 보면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이른 아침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이란 말은 정말 아무도 방해받지 않는 그런 새벽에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가 주님께로부터 응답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스라엘 백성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을 때 역시 새벽이었습니다. 사울이 삼천 명의 군사를 동원해가지고 다윗을 추격해 올 때 아둘람 굴에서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면서 정말 주님 앞에 나갔던 그 다윗의 모습, 그리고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다 라고 했던 그 고백이 시편에 나와 있죠. 하나님은 새벽에 한밤중에서 아침으로 바뀌는 그 시점에 정말 환난 가운데서 도움을 구할 곳이 없을 때 매우 빨리 도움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큰 도움이시죠. 일이 어떠한 극심한 상황에 이르고 어떤 위기 가운데 있을지라도 가장 도움이 필요할 때 즉시 나타나시는 하나님, 매우 적절할 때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이 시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한가운데, 우리 안에 풍성하게 거하시면 우리는 견고하게 흔들림 없을 것이고 즉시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 앞에 나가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특이한 점은 셀라라는 낱말을 통해서 전후로 내용이 극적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셀라가 있었고요. 그 셀라를 중심으로 또 내용이 전환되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고 나서 셀라라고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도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이 구절은 두 번이나 반복되는 구절인데요. 이 구절은 요한 웨슬리가 항상 암송하던 그런 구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한 웨슬리가 임종을 맞이했을 때 이 구절을 암송했다고 하는데요. 죽기 전날 밤에 밤새도록 시편 사십육 편 칠 절을 암송을 하면서 주님께 의지하는 그 요한 웨슬리. 이 요한 웨슬리가 평안하고 용기 있게 그 마지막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시편 말씀을 의지함으로 가능했다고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십 절에 보면 이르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좀 쉬운 말 성경으로 좀 더 쉽게 한번 읽어보면요. 그러므로 귀 기울여 주의 음성을 들어보아라. 너희는 잠잠하여라. 그리고 차분히 생각하여 내가 하나님인 줄 알라. 내가 문민족들 위에 더없이 높아질 것이니 온 세상 만민이 나를 더 높이리라.
이 구절에 보면 잠깐 멈추어서 생각해 보라고 하고 있죠. 우리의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가만히 기다릴 줄 모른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가만히 기다릴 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전혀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계획하고 자기 마음대로 실행하고 자기 마음대로 진행을 합니다. 그것이 참 얼마나 큰 비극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홍해가 갈라지기 전에 이미 다른 길을 찾느라고 정신이 없는 그런 모습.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적을 베푸실 그런 기회를 드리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하실 기회가 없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로 한 것은 우리의 일들을 멈추고 우리의 계획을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너희는 잠잠하여라. 그리고 차분히 생각해서 내가 하나님인 줄을 알라. 차분히 생각할 틈이 필요한 것입니다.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 절에 보면요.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표징이 되어 너희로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이 안식일을 선포하시면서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알게 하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하나님 안에서 쉬고 하나님의 일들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온전히 주님께 나아가는 날이죠. 그날 무엇을 생각하게 됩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표징이 우리에게 어떠한 역할을 해줄 것인지를 우리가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노력, 스스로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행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칠 일마다 정기적으로 돌아오는 안식일을 제정하시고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도록 그렇게 계획을 하셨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의도한 대로 안식일을 항상 지켰다면 사람들의 사상과 애정은 창조주를 존경하고 경배하는 대상으로 마음이 이끌렸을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우상숭배나 불신은 결코 존재하지 않게 되었겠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계획을 사람들은 무시하고 자기의 계획과 자기의 마음대로 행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안식일을 폐해버리고 일요일을 지키는 것이 마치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라고 착각하면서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하고 항상 죄 짓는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법을 버리고 자기들의 생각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예는 실추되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욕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기독교인들을 욕하게 되는 것입니다. 도덕적으로 엄청난 타락 가운데 빠지게 되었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사람들에게 비춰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이 방법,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의 철칙이 되어야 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방식과 뜻을 우리가 준행하고 준수할 때 그 언약의 표징은 유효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깨버리면 더 이상 유효할 수가 없습니다. 그 언약은 깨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중세시대 때 산이 흔들리고 바다가 뛰놀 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법칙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들이 지금 우리에게까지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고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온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 되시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지 않으면, 내 주는 강한 성이라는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가지 않으면, 모든 방식과 원칙을 주님께 온전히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이 말씀을 의지해서 나라 중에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 높임을 받으리라 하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주님께 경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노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는 어디인지 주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또 천지가 흔들리고 무너져도 오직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 있음을 우리는 늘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분임을 경험적으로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가만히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주님 앞에 가만히 나아가는, 잠잠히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렇게 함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산성이 되시고 도움이 되신다는 사실을 경험적으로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또한 온 세상 만민에게 스스로 드높이신 분임을 우리가 찬양하면서 감사하면서 세상 만천하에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은 우리의 강한 성이십니다. 주님 앞에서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평안 가운데 안식하는 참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사십육 편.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